안녕하세요, 썰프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라떼는 말이야 콘텐츠로 과거에 씨 오브 시브즈는 어땠는지, 그때 해적들은 어떻게 플레이를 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 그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츠가 위에 있던 것 같은데.
See, see in the sky how the wind is like flowing?
오케이. 오케이, 체크.
You want to get the sails? Go ninja, go!
뱀 죽여놔야지 이거. 어, 보스, 보스. 이 레벨을 찍을 때까지 그냥 자동 매칭으로 한국인을 딱 한 팀 만났어요. 네, 오케이. 끝났어?
Yeah, I think so.
어...
Oh, that's he's gone.
오케이, 크라켄 move.
Do we win?
Clear, clear. 한 명의 낙오자도 없습니다. 이 사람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Alright, we gotta go hard east.
Job. Now, I have all these. Uh, I don't know why. Why do I have all these? They're vultures.
What do I have all these? Why are they, all these big birds over this island?
존나 도움 안 된다 진짜.
There's something I'm missing here.
Keep everything else. You, oh, you don't speak English.
Don't know. There's something I'm missing here.
Hold on. Parlay, parlay, parlay.
There's a lot of birds flying over this island as I swim away.
Woo! Hey, hey, you.
I don't know what that means.
I, I said, I said parlay, and you shooting me still, you bastard.
우후!
I don't know what that means.
Korean number one!
I agree.
우후!
I agree.
하하하!
This side too.
자,
Did we get anything? Not even an achievement?
아, 그래도 부족하네.
Got a few in my inventory. Fuck.
붉은색.
If it works, you'll see like the wind. Got it.
어우, thorough chest.
What the fuck kind of chest is that?
여러분 나왔습니다.
Oh man, it it'll it'll sink us.
드디어 나왔습니다. 세상에. 야, 일 등급이야, 일 등급. 술상자.
And I'll just keep bailing water. That's not so bad right now.
아, 뭐야. 아, 힘들어, 씨.
Puritan problems. I'm listening.
자, 이백 원. 얘가 비싸. 뭐야, 천사백 원이나 줍니다. 천사백, 천칠백 원, 천구백 원, 팔백 원, 천이백 원.
대충 저 다섯 마리 얻는 저놈 보소! 놀 줄 아네. 어우, 오, good die. 오, good, good. 이놈 보십시오. 티끌모아 티끌을 원하지 않습니다. 티끌은 버리고, 어? 전에 잘 안 돼가지고 또 그거를 돌렸다고 하던데. 오케이, 없죠. 아니, 이거 말고. 아니지, 이거 말고. 이게 제일 비싸. 그...
양이 맞나요?
음, 보통
후추 하나, 머라우더 하나, 어, 머리 깨진 해골 하- 두 개.
자, 여기서 gunpowder 꽝.
오케이, 오케이.
<laughs>
살, 살짝 꽝인 것 같아.
<laughs>
살, 평, 살짝 평균 이하인 것 같아.
자, 혼자 raid를 하는 느낌이네요. 이천구백 원. 좋아. 야, 얼마야? 이천육백 원. 좋아. 사백 원. 사백 원. 잘 가시게, 친구야. 자네도 잘 가시게, 친구야. 뭐 할 거 있습니까, 여기? Hey, fire, fire. 어디 갔어, 얜 또? 아, 이럴 때도 자리 비어. 예, 니네 꼬라 박는다. 우후! 저쪽 방향에 outpost가 있나, 이거?
여긴 어딥니까? 뭐 팔로, 팔로 오네, 뭐 팔로 온 것 같은데? 쉬어! 쉬어! 허! 오! 휴! 얘네 좀, 얘네는 좀 할 줄 아는데? 어? 배를 운영할 줄 좀 알아. 어.
Going right.
불, 불 비치는데? 와, 하나도 안 보여.
Raid music이 헷갈려요.
보스 뜹니다.
보스 맞죠?
뭐야, 이거 뭔 소리야.
똑같이 믹서기 하면 되겠다, 이거.
보스 소리 아닌가 이거 방금?
보스, 보스.
보스의 소리, 이거 아니지 않나요?
어? 아닌가? 근데, 맞아요.
보스 소리 맞는데?
보스 맞아요.
아, 어, 보스 소리 맞는데요?
네.
보스 맞아요.
네.
네, 보스 맞네요.
맞아요?
아, 썰프리님 너무 오랜만에 하셔서 <laughs> 감 다 잡히셨네.
<laughs>
<laughs>
Raid 이주만이시라고?
Raid 안 한 지 오래돼서.
일로와, 씨. 어딜 권총 쏠라고 그래? 오케이.
오케이. 자, 스캔, 마지막으로 스캔 한 번만 하고요.
예, 키 대기 중.
스캔, 스캔, 스캔.
아니, 칼이 떠서
Right.
You down.
존나 아파.
Let's open the door, baby.
나.
I got the barrel.
Just anyway, either way, we're gonna sell it, so we might.
어차피 돈은 다 들어오긴 하는데 중간에 동맹 해제가 가능하지 않나?
To sell that item.
그래서 분배하는 거 아니야?
When we go to the place.
자, 현재 이동을 하고 있는데 책을 보시면은 어, 지금 보물 상자가 지금 바다 밑으로 지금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바닷속에 있는 한 기둥당 이미지가 네 개잖아요. 그죠? 면이 네 개니까. 그죠? 이미지가 네 개예요. 미치겠네.
Man, he ran. He probably ran off the boat.
Oh, so now we need to lock him up.
<laughs>
In the brig. I think it just says, there we go. Now he's in there.
To make.
자, 여기 어, 김치호빵, 김치호빵. 어. 그래, 쟤는 정신 차렸네. 어. 일 층. 얘네, 얘네는 밥 안 줘도 되나? 오, 씨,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laughs> 씨. 오, 깜짝이야. 기운 차려, 기운 차려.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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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오케이, 오케이. 아, 얘 왜 바나나 안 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씨. 다 먹어라, 다 먹어. 자, 그리고 cash 상점에 가면은 이제 이번에는 이제 영 원짜리 공짜로 주는 거 있죠? 예, 그게 두 개가 풀렸어요. 그래서 어리 상품 탐색 가면은 자, 메인의 홈에 컵 있죠? 얼어붙은 수평선 탱커드. 예, 이걸 지금 공짜로 풀어주고 있고요. 자, 여기 난로 앞에 있는 아저씨가 있는데 이게 black market이라고 합니다. Black market. 예.
Oh, yes.
가시면은 첫 번째 거 누르시면은 두 개, 두 개가 떠요.
I, I have jobs
Black market이랑 뭐 이렇게 뜨죠. 첫 번째 거 들어가면은 이제 blue coin으로 살 수 있는 quest나 스킨이나 돈 같은 걸 살 수가 있습니다. Quest는 이제 좀 이건 blue coin으로 사기 때문에 막 살 수가 있는 건 아니고 좀 귀중한 quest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스킨도 blue coin 살 수 있고, 자, 이것들은 뭐냐면 jumping이에요, jumping. 예. 그러니까 레벨을 돈 주고 올리, 지금 그거 저게 지금 그걸 부르고 있는 거야 지금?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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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Jump, jump.
내, 내가 제일 잘 나가.
야, 야,
내가 제일 잘 나가.
야, 야, 야,
와. 내가 제일 잘 나가.
E, C, 아, 자,
오, 씨엘. 오.
아, 야, 야, 아, yeah, oh, yeah, yeah,
제일 잘 나가. 오, 오, 오. 오, 제일 잘 나가. 아, <laughs> 미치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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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잘 나가.
yeah, 잘가,
야, 제일 잘 나가.
yeah,
너가 제일 잘 나가. 잘 나가.
yeah, you, you heard? Yeah, you, you heard, you C L, you know C L, K-pop, K-pop, you know C, you K-pop, you know C L, yeah.
야, 야, 너, 야, 너, 너, 너 혼,
Yeah, dang gotta go, yeah. Dang gotta go.
야, 너 혼자서 게임 못 쓰겠냐, 너?
Yeah.
어?